근데 어, 제가 막 이렇게 얘기하면 막 좀 뒷담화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얘기할게.
음.
사오님은 나는 솔로 남자 같아.
아, 그래요?
어, 짝 출신인데 불구하고 아 굉장히 나솔 남자 같이 행동하네.
음. 느낌이?
왜 그 시절에 짝성님 그 디엔에이를 버렸냐 이거야.
음. 아니. 좀 뒷기수라서 그래?
맞아. 뒷기수였어. 어, 어, 어.
누구죠? 아, 예, 삼 호. 어, 남자 삼 호.
그래도 요즘에는 일찍 일어나서 막 나와 계셔.
그럼. 아, 구기옥순 방영분을 보고 있나 봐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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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빠졌네.
음.
빠졌어 빠졌어.
이제.
저 찾아보는 거면은.
자, 이제 또 가슴 아픈 짝사랑이 또 시작될지.
음.
음.
내가 아까 말씀하시면서 다 얘기했잖아.
솔, 뭐 솔직하게 얘기하실 거 있으세요?
지금은 둘이
뭐지? 이건가 봐.
지퍼가 왼쪽으로. 어. 일단. 오케이. 어, 예뻐.
어, 또 시작이야.
가방은 비안 들어.
알겠어, 알겠어. 그 어제 회색?
어.
어, thank you. <laughs> 아싸. 나의 고민거리를 줄여주네.
자, 누구한테 가시려나.
아니, 좀 오지랖 좀 부려봐요, 삼자 사오.
나솔 민박 공무원.
아, 날 공무원.
본인 스스로가 공무원이라고.
자기가.
손톱깎이 주세요.
제가 안 가져나와가지고.
아씨, 나 이거 완전 또 이렇게 까지고 난리 났어.
아, 조만간 정리해드릴게요. 열두 시까지 자유시간이래요.
어? 우리 열 시까지 준비하라 그랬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쉬라는 게 아니고.
준비를 하고 어. 자유시간.
네, 우리, 우리끼리 자유롭게.
아, 나 열 시에 뭐, 뭐 하는 줄 알고.
이제 남 같지 않지.
Good morning, 보스턴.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어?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어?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어우, 이제 뭐 그냥 밥 먹으러 가자고.
남자다워 아주. 직진남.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어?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안 먹어봐?
안 먹어봐?
아, 우리 다 밥 먹어야지.
아니, 둘이만 가자고요.
아.
누가 준 거예요? 네? 누가 준 거예요?
뭐, 왜 그러세요? 저한테
빌려줘 빨리. 나 이거 아파.
아, 제가, 제가 또 제가 해드려야죠.
똑같게 아니야. 잘못 샀어요. 이건가? 이거요?
네.
아, 역시.
거스름, 거스름이.
거스름이 중독이야. 저 모으나 봐.
거스름이 남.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
오.
자, 일 호. 남자 일 호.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가, 그 중에 가장 흐린 날이야. 있던 중에 가장 흐린 날.
응, 그러게.
오늘은 카페 가서 내가 거스름이 정리해주고 와, 이렇게.
나 한, 한 번만 더 주면 안 돼? 내가 할게, 내가. 나 이거 완전 깊이 빠져가지고.
내가 이거 아무나 안 주는 거 알지?
아, 감사합니다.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뭐야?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내 거잖아.
아, 이거 사모님 거였어?
살라고 사 넣었는데.
아, 진짜 사모님 거예요?
네.
아 진짜? 어제부터 갖고 다니는 사모님 거야?
응, 응.
뭐야?
아니 우리 방 싱크대에 그냥 있어가지고.
저 어이없네.
내 거잖아.
아니 많은 도움을 받고 제, 제 조력자예요.
그 사탕 내가 준 거야.
아 너무 웃기다.
우리 열두 시까지 자유시간이래.
뭐해 열두 시까지?
빨리 각자 데이트 갈 사람 가.
집에 가도 돼요? <laughs> 집에 가도 돼요?
아니 안 갈 거면 안 갈 사람 있으면 두 시간이면 내가 봤을 때 바베큐 돌리기 딱 좋긴 한데.
어. 그럼 완성되면 이제 끝인데.
그렇지. 한술 뜰라 그러면 갑자기.
분위기가 묘한데.
아니 좀 찢어져야 되거든 지금.
음.
야 너 나와, 너 나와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그죠 그죠.
아니 열 시 반까지라는데 다들 뭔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 다들 저러고 있으려고 하나?
그러니까 이런 거 구옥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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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면서 이렇게 엠씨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죠 그죠.
자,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들 뭐 하는 거야? 다들 어떻게 할 거야?
그래 뭐 할까? 대장님 대장님
내가 뭐 대장이야.
리드해 주세요.
다들 어떻게 할 거야? 시간이 없어. 한 시간 반밖에 없어.
그래.
근데 어제 조금밖에 못 자지 않았어요, 다들? 우리 그때.
어제 가장 많이 잔 것 같아요.
아, 어떡할 거야? 여기서 계속 이렇게 수다 떨 거야? 아니면 뭐 할 거야? 다들 어떻게 할 거예요?
대, 대장님 화나신다.
아니, 다들 아니 여기서 그냥 열두 시 오늘 마지막 날인데 열두 시까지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수다 떨다가 그냥 갈 거야?
제군들 이렇게 앉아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대대장님 심기가 불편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일 번님?
저요?
어.
뭐 그냥 한 명씩 뭐 간단하게 커피 마시러 가요.
그런 게 좋겠죠. 어떻게 하고 싶어요, 삼 번님?
너 찍어. 그래서
응. 누가 누굴 찍어?
사랑의 짝대기.
아무나 뭐 먼저 찍는 놈이 찍어. 커피를 딱 삼십 분 먹고
어, 시간 제한.
어.
오케이.
나랑 갈 사람. 나랑 커피 마시러 갈 사람.
자, 남자 사오. 가야지. 남자 사오. 가자, 가자. 이렇게 해야지.
나랑 커피 마시러 갈 사람. 손 들어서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외로워?
가자.
아.
왜 이렇게 늦어?
외로워?
외로워?
가자.
외로워?
가자.
아, 사모님 진짜 응원하고 싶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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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외로워?
가자.
외로워?
가자.
가요.
저쪽에 먼저 손 이것도 삐져 이제.
응, 응, 응.
이것도 열받아.
응.
구옥순 이거 열받아.
아니?
열받지.
없으면 그냥 저기 가서 얘기하면
네가 손을 먼저 안 들었다고?
국기를
남자다웠어 지금 상남자.
다 보고 잤어요?
아니 다는 못 보고.
목숨만 봤지.
어.
아이 또 뭐 움직여야지 또.
일 호?
일 호죠, 일 호. 남자.
일 호 남자 일 호?
근데 일 호님이긴 해요.
그래, 그래.
응.
아, 나도 그의 N번째 전 여친이 될 수도 있겠지만 끌리는 건 일 호님이긴 해요. 아, 그럼 좀 일찍 일어나서 좀 빨리 하고 화장 빨리 하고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어요. 일 호님 좀 일찍 일어나는 편이시더라고요.
저 얘기해, 그럼 얘기해야지.
그렇게.
일 호님.
지금이야.
커피콜?
일, 이 호님은 뭐 얘기하러 안 가시나요?
가야죠. 가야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남자 일 번이 움직인다.
어? 아, 저요?
예.
어? 아, 저요?
예.
와.
아, 아니, 아니 왼손에 가방 들었는데.
눈은 나보고. 음. 눈은 나보고.
그러니까.
눈은 나보고 저 남자가 아우 저렇게. 아, 순간.
어, 왼손에 가방 들었잖아.
아, 순간 설렜을 것 같아.
아까 들었잖아. 가시, 가시죠.
아, 저요? 왜 이렇게 같이 나가는 거 아니었어? 가야지 해가지고 가.
어, 어떻게 두 명인데?
가시죠. 가시죠.
예, 딴 데 봐요.
<laughs> 어떻게 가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걸어서?
걸어서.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시고 저는 오늘 사모님이랑 얘기하는 게 어떨까요?
어?
오, 용기 냈다, 용기 냈다.
얘기하시고 저는 오늘 사모님이랑 얘기하는 게 어떨까요?
어, 이렇게?
저요?
네.
어.
아, 그렇게 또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니 거부할 수가 없네. 네, 선생님.
네, 그럼.
학생 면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호님이랑 나가면 좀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맞아요. 이호님하고 전날도 또.
말 잘했네.
꽝 대신 다.
음.
음.
아침에 왜 저 나오자마자 밥 먹으러 가자 그런 거예요?
얘기하려고.
칠옥수님이랑 얘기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좀 뭐야. 힘들어, 다가서기가 너무. 음.
음.
얘기하는데 진 빠지더라고.
맞는 말이고.
그래서?
응?
그래서 나랑 가서 얘기해보고 싶다고요?
아니, 그냥.
음.
아, 그냥 좀 뭐야.
나 그래서 장난으로 얘기한 줄 알았어. 왜냐면 어제 분명히 나한테 칠옥수님 최종 선택한다고 했잖아.
음. 아니, 바뀌었어.
나로?
응.
왜? 왜?
모르겠어.
심플한 게 좋고 확실한 게 좋아요.
음.
구옥순이 좋아하는 남자의 태도야.
맞아요.
저 태도를 사호한테 바라고 싶은 거죠.
맞아요.
어, 나 너야. 음.
근데 그런 의미에서 사모님은 저를 너무 존중해 주셔가지고 저 되게 기분 좋아요.
음.
사모님 너무 좋으신 분이고.
네.
근데 어, 제가 막 이렇게 얘기하면 막 좀 뒷담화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얘기할게.
음.
사오님은 나는 솔로 남자 같아.
아, 그래?
어, 짝 출신인데 불구하고 아, 굉장히 나솔 남자 같이 행동하네.
음. 느낌이?
왜 그 시절에 짝성님 그 디엔에이를 버렸냐 이거야.
음. 아니. 좀 뒷기수라서 그래?
맞아. 뒷기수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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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좀 그래.
아, 왜? 아니, 왜 마지막 날 포텐 터뜨려, 사모 형.
진짜.
아, 진짜.
와, 말 진짜 잘하네, 웃기게.
아, 뒷기수.
뒷기수라 그래. 아, 저 말이 맞거든요.
아, 뒷기수. 네.
앞기수는 정말로 더 저돌적이었거든요.
아, 맞아요.
어.
좀 뒷기수라서 그래?
아, 뒷기수였어요?
응.
뒷기수는 나발이고 제일 뒷기수에도 나는 솔로랑 십 년 차이 나잖아.
음.
뒷기수 <laughs> 십 년, 십 년. 강산이 지금 두 번이 변했는데.
한 번 변했거든?
요즘에는 오 년이면 변하거든요?
그래요? 바뀌었어?
어, 바뀌었어.
무협지는 십 년인데?
지금 이러니까 다 나이 차이 많이 나요, 역시. 안 돼, 안 돼. 서울 가시면 가까운 데 있고 하니까 한 번 또 봬요. 을지로 한 번 놀러 오세요.
응?
을지로.
을지로 뭐 유명하죠?
힙지로.
어?
힙지로. 모르는구나.
그게 뭔데? 맥주집 있는 거 아니에요?
그지, 맞아, 맞아.
아니, 맞아, 맞아, 맞아.
비슷해.
아, 이런 게 세대 차이야.
아니, 을지로를 내가 갈 일이 뭐가 있어.
아니, 그 내 힙지로라고 했잖아, 힙지로.
힙?
어.
힙합 클럽이 있다고? 힙합 클럽이 있다고?
아! 아! 아, 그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
힙지로가 아, 힙합 클럽이 있어서. 그렇죠.
뭐가 힙한데 그러니까 힙한 그게 있을 거 아니야.
아,
아 가르쳐 주면 되지 왜 화를 내. 어? 힙지로 한번 가보겠네. 아, 덕분에 또. 음.
어쨌든 솔직하게 마음 표현해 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나도 그에 맞는 솔직한 대답을 드리고 싶은데.
하지 마.
하지 마. 응.
하지 마.
하지 마. 응. 그래서 너무, 너무 이런 거 완전 상남자다.
맞아, 맞아, 맞아.
뭐
짝 시절 성님 마인드다. 하지 마. 네가 뭐라고. 네, 네 혼자 생각하고 나는 나대로 할 거야.
아. 이성적인 감정도 있고, 음, 챙겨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음, 뭐 약간 존경의 표시기도 하고, 음, 음. 그 친구야 뭐 아주 훌륭한 친구니까 뭐 감히 제가 뭐, 어, 뭐, 뭐 사귄다는 마음도 잘 들진 않아요. 음, 음, 굉장히 열심히 산 친구.
그 리스펙이 뭐.
더 좋은 남자들 엄청 뭐 많이 따라다닐 텐데 <laughs> 뭐 어, 저랑 뭐 괜히 사귀어서 시간 낭비할 필요 있겠습니까? 뭐. 음. 그럼 뭐 제 마음은 한번 표현은 하고는 싶네요. 예. 예.
상대방이 어떤지 모르지만.
네네.